네, 안녕하세요. 홍관장입니다. 오늘은 슬럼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체육관을 운영을 하면서 이제 제자들을 이제 지도를 하다 보면 어, 제자들이 저한테 이제 슬럼프에 대한 부분을 이제 질문할 때가 많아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좀 갖고 있고 그 제자들에게 어떻게 좀 얘기를 하, 해주는지 어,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슬럼프라는 거는 이제 사람마다 받아들이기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슬럼프라는 거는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 뭐 슬럼프라는 말도 있고 막 슬럼프를 실제로 느끼는 사람도 있는데 그걸 왜 없다고 하냐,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생각을 좀 달리 하면 어, 그 슬럼프라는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의 그 발전하는 어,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뭐 운동뿐만 아니라 뭐 운동, 뭐 학업 아니면 뭐 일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어, 사람이 처음에 뭔가를 시작했을 때는 어, 완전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올라가게 되는데 어, 어느 순간 부분에 가게 되면 그게 이렇게 저 성과가 나지 않고 어, 쭉 일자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약간 그래프처럼 봤을 때. 어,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다시 빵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간다고 얘기를 많이 하죠. 어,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위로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멈춰있는 기간, 어, 이 기간을 잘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견디지 못하고 중간에 이제 그만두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주변에 굉장히 어, 성과도 잘 내고 어, 실력도 굉장히 좀 향상이 빠른 분들을 보면은 어, 느끼실 거예요. 어, 안 되는 기간에도 굉장히 꾸준하게 그 일에 매진을 합니다. 뭐 운동뿐만 아니라 뭐 학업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어, 굉장히 좀 성실하게 꾸준하게 어, 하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포텐 터진다고 하죠. 어, 어느 순간 이 사람이 눈에 띄게 실력이 향상하는 어, 그 기간이 옵니다. 어, 그때가 이제 이 기간을 지나서 한번 다시 올라가는 어, 기간이죠. 어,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느끼는 슬럼프라는 기간은 어, 이게 위로 올라가지 않고, 물론 이제 조금씩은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어, 느끼기에는 아예 발전이 없다고 느끼는 이 구간, 어, 이 구간을 얼마나 잘 만들어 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포기하면 진짜로 떨어질 때 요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제 느낌상 요렇게 떨어지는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올라갈 때는 굉장히 힘들지만 내려올 때는 굉장히 쉽다 그러죠. 어, 우리가 이제 산을 비유한다면 오르막길 산을 올라갈 때는 굉장히 쉽게 쉽게 올라가지만 어, 예를 들면은 뭐 이런 비유가 좀 <laughs> 맞나 싶은데, 어, 진짜로 뭐 돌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내리막길에서. 그럼 막 굴러 떨어지죠. 굴러 떨어질 때는 아프긴 <laughs> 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올라가는 거랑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죠? 자, 그게, 어, 중간에 이제 포기를 하면 모두 실력은 굉장히 급하락을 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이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개념을 잘 알고 그거를 잘 이해하고 있다면, 어, 이 멈춰있는 기간이 오히려 나한테는 아, 성장하는 시기구나, 어, 발전하는 그런, 어, 기회가 될 수 있구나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를 예를 들었을 때 제가 스무 살 초반에는 이제 주짓수가 아니고 엠엠에이를 이제 수련했었습니다. 그때 뭐 시합도 조금 뛰고 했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격을 막 했는데, 어, 매일같이 막 미트를 치고 샌드백을 치고 막 스파링을 하고 했는데 어느 순간 제 타격이 잘 맞지 않는 거예요. 맞지 않는데, 어, 이게 이제 왜 그럴까? 뭐, 물론 파트너들의 실력이 굉장히 향상이 됐을 수도 있고 한데, 어, 저는 이제 어쨌든 그때는 매일 수련을 할 때였기 때문에 제 실력이 내려갔다고는 생각을 하진 않았거든요. 오히려 뭐 올라가면 올라갔지, 어, 매일 수련을 하는데 왜 실력이 떨어지지? 뭐 이렇게 이제 느끼고 굉장히 많이 답답했는데, 어, 그러다가 제가 찾은 이제 해답은, 어, 펀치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잽, 어, 잽이라도 조금 갈고 닦아보자 제대로, 어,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샌드백을 치거나 아니면은 뭐 미트를 치거나 할 때 잽 위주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고요. 어, 처음에는 뭐 다시 자세도 막 고쳐보고 막 잘하는 선수들 영상도 찾아보면서, 어, 베껴서 뭐 따라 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이 좀 머리로 생각을 많이 하면서 했었는데, 어, 그럴수록 이제 점점 더 잘 안 되는 거예요. 답답하고 막 왜냐면은 몸에 불필요한 그런 힘과 어, 뭔가 브레이크가 계속 걸렸기 때문에 잘 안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조금 생각을 비우고 아무 생각 없이, 어, 그냥 막 계속 많이 반복 연습을 했었거든요. 했었는데, 어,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이제 스파링을 하면서, 어, 잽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로. 막 평소에 맨날 같이 스파링 하던 형들인데, 어, 잽이 진짜 평소에는 너무 하나도 안 맞았었는데 그날따라 잽이 너무 잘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를 제가 왜 그럴까 이제 생각을 해봤더니, 어, 결국에는 이제 단순한, 단, 단순함의, 어, 중요함을 굉장히 많이 좀 느꼈고요. 어, 우리가 이제 머리로 이제 뭔가를 익히죠. 처음에는, 어, 누군가가 나한테 뭔 기술을 알려준다면 눈으로 보고요, 귀로 듣고 이제 머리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몸으로 연습을 해서 그걸 몸으로 이제 터득을 하게 되는데, 어, 저도 그랬고, 그리고 제자들도 이제 가끔 보면은, 어, 머리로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우리가 어쨌든 뭐 운동이라는 것 자체는 뭐 머리도 많이 써야 되지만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몸으로 그게 바로바로 나타나고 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머릿속으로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몸에 그 브레이크가 자꾸 걸리는 거예요. 어, 그런, 그런 상황이 이제 바, 자꾸 발생이 되니까, 아, 왜 자꾸 안 되지? 하면 생각을 더 하잖아요. 어, 생각을 이제 하면 할수록 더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게 계속 악순이, 악순환이 되는 거죠. 어, 그때는 조금 더 단순하게 그냥, 어, 생각을 조금 더 비우고 몸으로 더 많이 움직이는, 어, 방법을 이제 선택을 한다면, 어, 그 부분을 조금 잘, 어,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생각하는 이제 기술, 어, 기술에 대한 부분인데, 어, 이제 어느 정도 좀 수련을 오래 한 상급자들 같은 경우는 크게 그런 게 많이 없는데, 어, 흰띠, 어, 초급자 분들은 어, 처음에 이제 들어왔을 때 이제 기술을 배우죠. 기술을 배울 때, 우리가 기술을 배울 때 처음에 뭘 배우죠? 뭐 그립도 배우고요. 그거에 대한 동작도 배우고 배우는데, 어, 그 동작을 익혀요. 그죠? 기술에 대한 동작을 익히고 이제 스파링에 적용을 딱 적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그죠? 자, 왜 그럴까요? 자, 물론 이제 파트너가, 어, 레벨이 굉장히 높아서 나의 기술을 잘 방어할 수도 있지만, 있지만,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술이라는 거는 동작 플러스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그 안에는 뭐 힘도 필요할 거고 뭐 여러 가지 더 부수적인 것도 필요하겠지만, 어, 크게 봤을 때는, 어, 동작 플러스 타이밍이 정확하다면 그 기술은 이제 성공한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제가 타이밍은 정확하게 했는데, 어, 동작을 정확하게 못했다. 예를 들면 뭐 그립을 제가 놓쳤다든지 뭐 잘못 잡았다든지, 어, 그러면 그 기술은 실패할 확률이 높겠죠. 어, 그리고 반대로 동작은 정확하게 했지만, 어, 타이밍을 제가 잘 못 잡았어요. 예를 들면은, 어, 상대방의 중심이 한쪽으로 쏠려 있을 때 그거를 잘 맞춰서 타이밍 좋게, 어, 스윕을 시도한다면, 어, 굉장히 쉽게 넘겼을 텐데, 어, 상대방이 중심이 무너져 있을 때, 한쪽 쏠려 있을 때 기술을 시도했는데 제가 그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상대방이 다시 중심을 잡아버렸습니다. 어, 그러면 기술을 실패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겠죠. 어, 그래서 어, 처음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동작을 좀 배우고 나서, 어, 우리가 주짓수에서 뭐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지만 드릴, 반복 연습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죠. 어, 그 기술을 많이 반복 연습을 해서 처음에 이제 뇌로 익힌 걸 몸으로 완전히 기억을 시켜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머리로 생각하기 전에 몸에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면 그 기술의 성공률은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좀 주변에 봤을 때 이제 슬럼프라는 거를 많이 겪고 있다고 느끼는 분들을 보면은, 어, 생각이 좀 너무 많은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제 제자들도 그렇고, 어, 그러니까 몸으로 좀 움직이고 연습하는 횟수보다 머리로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더 너무 많아서 어, 정작 몸으로 익혀야 되는 부분이 좀 부족한 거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단순하게 어, 생각을 하면서 채워나가면 조금 슬럼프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그레이시 주짓수로 넘어오면서 이제 그레이시 스타일의 그런 기술들도 다시 연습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제가 주 이 회 정도 이제 복싱을 또 개인 강습을 이제 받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타격을 워낙에 좋아해서 이제 타격에 대한 욕심이 아직도 좀 많이 있는데, 어, 제가 요즘에 그런 새로운 것들을 이제 다시 배우면서 이제 느끼는 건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지도를 하고 오랜 시간 어, 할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저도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다시 학생의 입장으로 와보니까 뭔가 새로운 거를 배울 때 그 기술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나서 그거를 동작으로 하려고 할 때 처음에는 아직 그 동작이 몸에 완벽히 익혀져 있지 않고, 그리고 원래 있었던 평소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어, 처음에는 머리로 많이 생각하면서 동작도 많이 고쳐보려고 하고요. 좀 더 정확하게 하려고 천천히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어느 순간 그게 조금 숙달이 되면 그때부터는 생각을 좀 비웁니다. 비우고 나서 몸으로 그냥 막 반복해서 어떻게 보면은 몸에서 나오는 대로 어 그냥 그렇게 하게 되는데, 어 오히려 그러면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되는 것 같고, 어 이게 좀 사람마다 좀 운동의 스타일, 좀 성향이 굉장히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정말 몸으로 약간 본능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 생각을 또 굉장히 많이 하고 굉장히 좀 지능적으로 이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두 개를 좀 잘 이렇게 조합을 어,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어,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뭔가를 이제 배웠을 때 그게 머릿속으로 이미지가 잘 그려지지 않으면 몸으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누군가가 저한테 뭔가 기술을 가르쳐 주거나 할 때 어, 비유를 잘 해서 가르쳐 주시는 분을 만나면 어, 굉장히 좀 습득이 좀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펀치를 뻗거나 아니면 뭐 태클을 들어가거나 할 때도 그냥 어, 동작만 이제 알려주는 느낌보다는 뭔가 다른 거랑 이제 비유를 해서, 예를 들면 뭐 펀치를 이제 뻗는다고 했을 때 뭐 칼로 찌르는 듯한 느낌으로 뭐 칼로 찔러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비유를 해서 알려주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제가 머릿속으로 이해가 되면 몸으로 좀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본인의 그런 운동 성향에 또 잘 맞춰서 그런 수련을 좀 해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음, 일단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마지막 이제 결론은 뭔가 이제 슬럼프라는 거를 느낀다. 그러면 그거를 내가 안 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단계로 발전을 하는 그런 발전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는 그 전까지 했던 기술들을 좀 더 머리는 비우고 몸으로 더 많이 연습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거나 또는 뭔가 새로운 거를 익힌다고 했을 때 너무 많은 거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한 가지를 좀 파면, 파면 어차피 기술이란 거는 다 가지치기를 하기 때문에 어, 점점 이렇게 퍼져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에 집중을 해서 어, 좀 단순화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계단식으로 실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 멈춰있는 구간이 끝나면 분명히 실력이 어, 확 향상되는 시간이 올 겁니다. 어, 그 시기를 잘 견디고 어, 한 번 더 계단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계기로 이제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어, 무언가를 이제 사람이 꾸준히 한다는 게 굉장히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어, 처음 열정만큼 계속 그 열정이 계속 지속되기도 쉽지가 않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요즘에 뭐 다른 사업이라든지 어, 운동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많이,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거는 어, 시각화입니다. 시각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잘 보이는 곳에 제가 오늘 해야 할 일 이라든지 지금 굉장히 제가 중요하게 해야 할, 해야 할 것을 잘 보이는 곳에 이제 붙여놓습니다. 붙여놓고 그거를 이제 끝내면 어, 지우거나 어, 표시를 해놓거나 하는데 어, 그게 이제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굉장히 좀 크더라고요. 왜냐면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어, 사람이 이제 또 요즘에 좀 굉장히 유혹이 많잖아요. 자극적인 게 많고 뭐 핸드폰도 있고 뭐 티비도 있고 컴퓨터 어, 굉장히 자극적인 게 많기 때문에 어, 핸드폰을 딱 켜서 들어가. 어, 근데 어느 순간 내가 해야 될 게 아니고 뭐 다른 걸 하기, 하고 있고 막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제 까먹어 버려요. 어, 제가 해야 될 일을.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보이는 곳에 잘 붙여놓거나 표시를 해놓고 뭐 핸드폰 배경화면에 뭐 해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게 하시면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꾸준히 해나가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라든지 의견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